침실에서 건강 망치는 당장 치워야 하는 물건 3가지. 이 물건 아직도 침실에 있진 않나요? 편안해야 할 침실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공간이 될 수 있습니다. 전문가들에 따르면 우리가 무심코 두고 쓰는 몇 가지 물건이 호흡기 질환, 면역력 저하, 심지어는 만성 피로의 원인이 된다고 하는데요. 지금 말씀드리는 3가지가 침실에 있다면 오늘 바로 정리해보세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건강한 잠자리가 열립니다. 첫 번째, 5년 넘은 이불. 세탁을 자주 해도 미세먼지와 진드기 알레르겐이 축적돼 기관지와 피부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둘째, 플라스틱 수납함. 편리해서 많이 쓰시죠? 하지만 밀폐된 침실 안에서 장기간 노출되면 두통이나 호흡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. 셋째, 오래된 전기장판. 7년 이상 사용한 제품은 점검하거나 교체하는 것이 안전합니다. 편안한 잠자리를 지키려면 불필요한 물건을 줄이고 신선한 공기와 깨끗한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